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으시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사단의 권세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또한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영적인 선한 싸움을 싸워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될수록 주님께서 함께 달라고 이 시간에 의탁드리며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 달라고 우리 다 같이 의탁드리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당신의 은혜와 그 사랑으로 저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능력 가운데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온전히 바라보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사랑을 더욱더 깊이 있게 새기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바로 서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라 행하며 주님의 말씀 가운데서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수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어서 말씀 가운데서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온전히 듣고 순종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깨달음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찾아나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온전히 주님께 영광 돌리며 나갈 수 있는 시간 될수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사단의 세력들을 온전히 대적하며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영적인 선한 싸움을 싸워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수록 도와주시고 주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심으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온전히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오후 예배에 나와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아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페이지 수로 신약성경 411페이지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13절까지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탄이 하는 일들에 대해서 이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탄의 존재는 지난 시간에 이렇게 얘기했지만 타락한 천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니까 어떤 장면들이 나옵니까? 7절과 8절 가운데서 이런 말씀이 나오죠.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그러니까 하늘에서 싸움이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분명히 이야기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이 사단의 존재들이 이 하늘에서 큰 전쟁을 치르고 이 땅으로 쫓겨남을 받은 이런 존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천사의 존재가 언제부터 이렇게 있었는가? 여러분, 천사는 우리가 이렇게 창조함을 받았을 때, 우주가 창조함을 받았을 때 있었던 존재인가? 여러분, 그렇진 않죠. 우주가 이 창조함을 받기 이전부터 이 천사의 존재를 하나님께서 만드셨다고 하는 것들이 이 정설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런 천사의 존재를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우주를 만드시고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것이 일반적으로 받아들이는 이 통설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유대인의 이 여러 유대 문헌을 바라보면은 그렇다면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졌는데 그럼 천사들은 무엇으로 만들어졌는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유대인 문헌 가운데서는 천사들은 빛으로 만들어진 존재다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성경 말씀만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100% 우리가 신뢰를 둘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유대인들이 내려오는 전승에 의하면은 여러분 이 천사들은 이제 빛으로 만들어진 존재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 유대인들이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바라보면 하늘에서부터 큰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그런데 이 전쟁 가운데서 이기지 못하여 가지고 여기 보니까 쫓겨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쫓겨나면서 이제 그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찾지 못하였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디로 내려가냐면 이 땅으로 내려간 것이죠. 여러분, 이 땅으로 내려갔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면 우리가 거하고 있는 이 지구상으로 이렇게 쫓겨난 것과 더불어 가지고 하늘이라고 여기에서 표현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계신 그 보좌와 천사들이 있는 그 셋째 하늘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유대인들의 어떤 관습이라든지 크게 이렇게 바라보면은 하늘을 이제 세 가지 하늘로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 하늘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그 자연계의 하늘입니다. 스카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제 푸른 하늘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푸른 하늘이 있고 둘째 하늘은 어떤 것이냐면 공중권세를 잡은 자라고 해서 거기는 사탄이 거하고 있는 그 장소, 사단이 주로 머물게 되면서 그 하늘 위에서 이 온 이 세상을 여러분 지배하고 다스리면서 여러 가지 일을 계획하는 그 하늘이 둘째 하늘이라고 얘기하고, 여러분 그 위에 어떤 하늘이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그 셋째 하늘이 이렇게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성경에서는 이 하늘을 어떻게 하면 하나의 존재를 보지 않죠. 그래서 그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하는 과정 가운데서도 성전을 봉헌할 때 어떤 표현을 씁니까? 이 성전을 봉헌하는데 하늘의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이 거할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은 하늘들 위에 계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 이런 것들이 바로 유대인들의 이런 우주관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기록이 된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하늘에서 내쫓기게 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천사들이 사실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더불어 가지고 셋째 하늘에 살고 있었던 그런 존재였던 것이죠. 그런데 무엇이냐면 거기에서 전쟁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여기 보니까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서 싸웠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미카엘 같은 경우에는 천사장으로서 특별히 어떤 천사장입니까? 여러분, 이 전쟁을 하고 싸움에 능한 천사장입니다. 그래서 그 천사장들마다 몇 개 이렇게 특별한 어떤 위치가 있죠. 그래서 가브리엘 같은 경우에는 소식을 전해주는 천사예요. 그리고 라파엘 같은 경우에는 치유를 담당하고 있는 천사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특별히 이 미가엘 같은 경우에는 전투 천사예요. 그래서 싸움에 용맹한 천사이기 때문에 이 미가엘과 더불어 가지고 용으로 대표되는 이 사탄의 세력들이 싸웠는데 거기에서 짐으로 인하여서 이 땅에 쫓겨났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존재를 향하여서 여기 보니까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여 온 천하를 꾀는 자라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옛 뱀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그 창세기 3장에 나타나서 하와를 유혹한 그 뱀을 무엇이라고 여기에서 표현한 것입니까? 옛 뱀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탄이 하는 역할을 바라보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나옵니까? 온 천하를 꾀는 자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어떠냐면 온 천하를 돌아다니면서 여러분 이렇게 거짓말로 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을 이렇게 꾀는 자들로 이렇게 나타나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탄이 하는 역할들은 무엇인가 하면은 여러분 온 천하를 꾀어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람들을 멀어지게 해가지고 지옥불로 끌고 가게 하는 주된 역할을 하는 이런 존재가 무엇이냐면은 사탄의 존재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근데 제가 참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악한 이런 사탄의 세력들을 이 땅 가운데서 이렇게 버려놓아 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혼란이 오게 하고 지옥으로 끌고 가게 하는 이런 존재를 이 땅에 남겨두셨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 완전히 그런 천사들이라고 하면은 그런 악한 악령들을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이 땅 가운데서 완전히 그들을 몰아내면은 뭐 이렇게 타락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가는 데 있어서 이렇게 불편한 것도 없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타락 천사들, 그러니까 이 마귀의 세력들을 이 땅 가운데서 남겨두셔가지고 왜 우리가 이런 고생을 하도록 이렇게 두셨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 대한 답변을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사탄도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존재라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쓰임을 받는 것입니까? 여러분, 사탄이 여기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온 세상을 꾀는 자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온 세상을 꾀는 자다. 여러분, 그러므로 인하여서 이 사탄이 어떤 것을 하냐면 하나님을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 뭐 당연히 여러분 그 하나님의 그 심판을 받아가지고 지옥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여러분 믿는 자들 가운데서 사탄이 하는 역할은 무엇이 되는 것입니까? 사탄이 우리들에게 유혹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시험거리를 주는 것입니다. 시험거리 주고 유혹을 주는데, 여러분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 성도가 어떤 유익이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게 사탄이 여러 가지 유혹을 주고 그리고 여러 가지 또한 힘든 일들을 만나게 하면서 우리들의 믿음과 신앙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자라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 군대에 가서도 여러분 교관 가운데서도 아주 못된 교관들이 있죠. 막 좌로 굴러 우로 굴러 하고 막 그냥 뺑뺑이 막 하고 또 막 여러 가지 것들 막 진짜 기합을 주면서 너무 막 가혹하게 이렇게 굴리는 그런 교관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런 교관들을 이제 군대 초기에 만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군 생활이 쉬워집니다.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한번 호되게 당하면서 군대 생활이 뭐 이런 곳이었구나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그 훈련 기간을 딱 끝나고 나면은 이제 나머지 어려움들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할만하네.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사탄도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일종의 여러분 우리를 삶 가운데서 악한 교관의 역할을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엇이냐면 사탄이 주는 그런 유혹 가운데서 우리가 이것을 떨쳐내면서 믿음 가운데서 여러분 이것을 사탄을 싸워나가면서 우리를 신앙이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 자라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서 어떠냐면 사탄의 유혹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점점 점점 변화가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사탄을 이 땅 가운데서 두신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면 바로 이 목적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훈련시켜서 여러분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온전히 바로 서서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점점 점점 살아내는 그런 존재로 만들기 위해서 이 사탄을 이 땅 가운데서 두셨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사탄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은 여러분 사탄은 무엇이냐면 한번 이렇게 타락한 타락 천사들이기 때문에 이 존재가 사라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라질 수 없죠. 사라질 수 없습니다. 사탄의 존재도 여러분 영원한 것입니다.
영으로 만들어진 존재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원을 위해서 창조하신 존재예요. 그러니까 천사들도 영원한 존재죠. 하나님도 영원하신 분이시고 사람의 영혼도 어떻습니까? 영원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엇이냐면 이 영으로 만들어진 존재는 무엇이냐면 여러분 영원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영원한 삶에 있어서 하나님과 관계를 가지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들어와서 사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 어둠의 세력 가운데서 영원을 할 것인가, 그 두 가지의 선택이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사탄도 무엇이냐면 결코 없어지지 않을 존재라는 것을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무엇이냐? 여러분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렇지만 사탄의 활동의 시간은 제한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요? 사탄의 활동은 여러분 한계가 있습니다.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기에서 하나님께서 딱 정하신 시기가 있어요. 사단이 활동하도록 만든 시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단이 활동하도록 만든 시기가 언제까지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사탄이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 무엇이냐면 사탄이 이 땅 가운데서 온 천하를 꿰면서 여러분 이게 옥석을 가려내는 것이죠. 사탄의 유혹을 받아가지고 사탄의 나라에 소속되면은 무엇이면 사탄이 자기의 나라로 끌고 가가지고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이고, 사탄이 아무리 유혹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켜내면서 하나님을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알곡으로 두셔가지고 천국 창고에 들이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인간의 역사라고 이렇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엇이냐면 사탄은 무엇이냐면 이 시기가 정해져 있어요. 시기가. 그래서 여기에서도 말씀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 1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일지언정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아멘. 자, 여기에서 보니까 마귀가 어떻다고요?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마귀가 자기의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것을 안다는 겁니까? 모른다는 것입니까? 알고 있어요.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이게 사탄의 비극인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사탄이 아무리 그거를 노력을 하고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사탄이 스스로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이에요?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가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고 여기에서 이 지상 세계 가운데서 활동할 수 있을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기 때문에 그 활동하는 시기 가운데서는 무엇을 한다는 것입니까? 열심히 돌아다니는 거예요. 열심히 돌아가는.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 있습니까? 그 사도 베드로가 얘기를 했죠.
너희들이 근신하라 깨어라고 얘기하면서 사탄 마귀가 어떻게 한다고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무엇이냐면 사탄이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그 시기가 되면은 여러분 말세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사탄이 더 부지런해지는 거예요. 예? 사탄이 자기의 모든 힘을 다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사람들을 유혹해가지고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여러분 최선의 노력을 다해가지고 많은 자들을 이렇게 미혹하게 되는 그때가 온다는데, 그때가 바로 어느 때냐면 바로 예수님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여러분 그런 사탄의 역사들도 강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이 성경에서 지금 이렇게 예언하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무엇이냐면 초대 교회에서 환난도 많았지만 여러분 초대 교회보다 이 점점 점점 시기가 지나가면서 계속 시기가 지나가면서 지금 2000년 지났는데 지금 2000년에 있어가지고 사단의 역사는 어떻습니까? 더 커지는 거예요. 더 왕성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탄의 역사들이 계속 왕성해짐으로 인해서 나중에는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여러분 이 세계 정부를 출현시키는 것이죠. 이 온 나라 가운데서 경제를 하나로 만들고 종교를 하나로 만들고 정치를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 거기에서 시스템을 다 이렇게 구축해 놓은 다음에 거기에서 무엇이면 경제권을 가지고 그래서 표를 받게 함으로 인하여 가지고 이 표를 받지 못하면은 매매를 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그 궁핍 가운데서 사단의 정부에 이렇게 복속이 되도록 이 사단이 그런 역할을 하면서 지금까지 수천 년의 역사 가운데서 그것을 향하여서 이렇게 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도 사실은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나누게 될 때는 나누겠지만 여러분들도 지금 계속 바라봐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제가 이전에 칼럼에도 쓴 적이 있지만 여러분이 CBDC의 그 움직임들을 여러분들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 이 간편 결제를 통하여 가지고 뭐 디지털화를 통하여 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 뒤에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 그 세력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전체 경제를 통일시키려고 하는 그 커다란 그림을 가지고 이 CBDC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WCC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WCC와 교황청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이 교황청과 WCC는 종교 통합 운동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WCC 지난번에 부산 집회 때도 거기에서 어떤 사람들도 이렇게 초대된 것이며 뭐 원불교 출신의 사람들, 뭐 불교계 아니면 이슬람계 어떤 이 그 외지에 있는 여러 종교 지도자를 초청해가지고 그런 여러 가지 행사를 이렇게 치르는 것을 이렇게 바라보게 되는데, 여러분 그래서 무엇이냐면 이 교황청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이 WCC 운동은 이 종교 통합 운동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랑교회에서 지금 하고 있는 지금 그 갑자기 생각이 나네. WEF인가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예. 어쨌든 지금 그 총회를 지금 한국 그 전 세계 복음주의 총회를 지금 열고 있는데, 여러분 그 뒤에서도 무엇이 있는가 하면은 여러분 그 가운데서도 그 입김이 계속 카톨릭과 이렇게 연관되어서 지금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주의 연맹이라고 해서 여러분 이것은 안전하고 신학적으로 안전하다고 하면서 이게 신학적으로 검증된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여러분 제가 그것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살펴보았는데 무엇이냐면 계속적으로 수십 년 동안 카톨릭 신학자와 만나가지고 여러분 그 복음주의 신학자들이 만나서 같이 일치운동을 벌이려고 신학적인 작업을 하는 것들을 제가 그것을 이렇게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WCC라든지 WEF라든지 뭐 이렇게 로잔 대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겉보기에 있어서는 WCC를 제외하고 로잔 대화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수적인 행사 이렇게 알려지고 있지만, 그 뒤에서 여러분 신학자들 간의 교류를 통하여서 카톨릭과 끊임없이 연계 과정을 통하여서 그 작업들을 이렇게 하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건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계속해서 카톨릭과의 이 종교 통합을 통하여 가지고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종교 통합의 움직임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그 아랍에미리트에 어떤 장소가 있냐면 여러분 아브라함의 종교라고 하는 그 지역이 있어요. 거기 어디냐면 제가 기억하고 있기로는 이 아부다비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무엇이냐면 한 지역 가운데서 어떤 것이 있냐면 여러분 거기에서 성당이 있습니다. 카톨릭의 성당이 있고 그리고 모스크가 있어요. 모스크가 있고 그리고 유대인의 회당이 있어요. 회당이 있어서 같은 한 장소에 그것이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까? 세 종교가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한 씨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종교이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유대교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만들었고, 그리고 이슬람교도 이스마엘 계통으로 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만들어졌고, 여러분 카톨릭도 그 유대교로부터 이렇게 쭉 내려와 가지고 여러분 기독교가 생긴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한 공원 안에서 여러분 세 개의 그 모스크와 그리고 성당과 유대인 회당이 이렇게 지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거기에서 무엇이냐면 이게 종교 통합의 그런 움직임을 해서 우리는 서로 서로 화목하고 그리고 화평하게 지내야 된다는 그런 움직임을 이렇게 벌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이게 정치적인 통합이 이 유엔을 통해서 계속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이런 부분들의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 2030년까지 여러분 무엇이냐면 이 유엔의 여러 가지 어젠다가 있어요. 어젠다를 통해 가지고 지금 하나하나를 이렇게 계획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고 이미 그 유엔의 계획 가운데서는 무엇이냐면 이 인류의 모든 그 나라를 통합해 가지고 10개의 구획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 거기에서 10개의 지역을 통해 가지고 어떤 데서는 경제, 어떤 곳에서는 교육, 어떤 곳에서는 농업, 어떤 곳에서는 뭐 이렇게 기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 무엇이냐면 그 가운데서 세계를 10가지 등분을 해가지고 그 역할을 만들어서 전체 세계를 통합시키려고 움직임들을 지금 실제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하면은 이렇게 종교 통합, 정치 통합, 경제 통합을 통하여 가지고 여러분 이 통합의 움직임을 통하여 가지고 여러분 이 여기에서 단일 정부를 세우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세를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냐면 이 사단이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움직임을 통하여 가지고 계속 이런 움직임을 지금 벌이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CBDC가 어떻게 진행되는가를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CBDC가 이제 완성되고 나면 그 다음은 계속 힘쓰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여러분 이 디지털 그 신분증을 만드는 것입니다. CBDC와 디지털 신분증이 이게 통합이 되고 그리고 이제 점차적으로 무엇을 해요? 이 화폐를 없애갈 것입니다. 현물 화폐를 점차적으로 줄여가고 여러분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지금 돈을 이제 실물 돈을 이제 없애버리게 되면 어떠냐면 그 시스템 안으로 다 들어와 돼서 이것이 디지털 화폐로만 결정이 되고 결제가 되게 되면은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냐면 모든 시스템 안에 모든 경제권이 들어오기 때문에 더 이상은 우리나라 안에서 경제적인 자유가 일어나지 않을 그런 단계까지 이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세대가 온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더불어 가지고 다른 의견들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더 좋겠지만 여러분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10년 이상 제가 연구를 해놓고 축적해 놓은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있습니다. 공부를 하면 공부를 할수록 연구를 하면 연구를 할수록 여러분 이건 실체가 있습니다.
우리의 시대가 여러분 이런 시대로 접어들고 있는데 이 사탄이 지금 이렇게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온전히 서서 시대를 분별하여서 여러분 우리가 깨어서 준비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런 시대가 왔을 때도 믿음을 지켜내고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인침을 받아서 주님의 구원의 영광이 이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